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차량은 쌍용의 티볼리입니다.
다른 것은 전부 시시해져 버렸다. 티볼리를 본 순간부터. 첫 차부터 엣지 있게. My First S U V, Tivoli.
쌍용의 티볼리는 My First 에스유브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태어난 지금 소형 SUV 시장을 이끌고 있는 차량이죠. My First SUV, 그만큼 사회 초년생을 타겟으로 만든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티볼리는 컨셉트카를 실차로 완성하면서 지금 현재 특유의 유니크한 디자인과 천만 원 후반이라는 가격 경쟁력까지 가지고 있는 모델이에요. 지금 현재 소형 SUV 시장은 오 강입니다. 지엠대우의 트랙스, 그리고 삼성, 르노 삼성의 큐엠쓰리, 현대의 토종 소형 SUV 스토닉과 코나 오 강 구도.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 개솔린 모델 일 위는 꾸준하게 티볼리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차를 어, 굉장히 잘 만들었다라는 얘기겠죠. 지금 이렇게 보셔도 굉장히 유니크하고 멋있어요. 티볼리를 제가 보니까 색상에 따라서 굉장히 분위기가 바뀌어요. 어두운 색상은 좀 남성적이고, 이렇게 밝고 빨강색 이런 차량은 또 여성분들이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를 보시면은 큼지막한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데이라이트가 들어갔고요. 할로겐 전구가 들어갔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범퍼와 연결이 되어 있으면서 범퍼가 상대적으로 좀 커 보이죠? 본닛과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범퍼와 일체형 느낌의, 그래서 확실히 범퍼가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카본 룩을 줬어요. 스포티하게 하겠다라는 어떤 이 부분이 좀 카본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유광 카본으로 들어갔으면 훨씬 더 멋있었을 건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카본 룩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테일한 부분 굉장히 신경 많이 쓴 거죠. 티볼리의 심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거워. 왜 이렇게 무거워? 엄청 튼튼하겠습니다. 이게 철판이 엄청 두껍네. 천육백 씨씨 개솔린 모델이고요. 백이십육 마력의 십육 토크를 가지고 있어요. 도심주행은 전혀 무리가 없는, 뭐 십육 토크라고 하니까 디젤이랑은 조금 토크가 차이가 있지만 힘은 좋겠죠. 아무래도 되게 공간이 널찍널찍 해가지고 정비하기 굉장히 쉽겠네요.
휠도 이일오 사오 십팔입니다. 좀 바람개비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발이 이렇게 바깥으로 뻗어 있어서 휠이 좀 상대적으로 커 보이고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네요. 좋습니다. 휠 하우스 안에 마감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엘이디로 된 이렇게 사이드 시그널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스마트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버튼을 누르면은 열림 닫힘, 그리고 열리면은 사이드 미러도 열리고 닫히면은 사이드 미러도 닫히는 방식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열려 있고요. 닫혔습니다. 이게 조금 둔탁해요. 뭐 현기차들 같이 이렇게 가볍게 터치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좀 둔탁하게 그냥 딱 에스유브이 같네요. 이런 거 보면은 roof rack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캐릭터 라인을 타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wide body처럼 휀다가 튀어나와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면은 이렇게 팔을 기댈 수 있을 정도의 휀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잘생긴 뒷모습입니다. 이게 좀 약간 펠리쉐이드가 이걸 따라한 것 같아요. 면발광, 테일 등. 어, 예쁘다. 뒷모습을 보시면은 이제는 조금 약간 올드해 보여요. 요즘 나오는 차들이 워낙 또 이제 곡선이 이쁘게 깔리다 보니까 뭐 쌍용의 컨셉일지 모르겠지만 각진 이런 모습이죠. 후방 안개등이 있습니다. 이 차의 후방 안개등 굉장히 밝아요. 이거 평상시에는 켜고 다니시면은 뒷차가 굉장히 눈이 부십니다. 고속도로에서나 켜놓고 다니시면 되고요. 이 차를 보시면 굉장히 커 보이는데 트렁크를 보면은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게 티가 많이 나죠. 트렁크를 굉장히 실용성 있게 만들긴 했어요. 이게 보시면은 안에다가 이렇게 수납함을 집어넣어 놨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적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실용성 있는 수납함이고요. 이거 이렇게 제껴서 짐 실으면 되니까 뭐 절대 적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차박도, 아, 차박은 조금 불편하겠다. 뭐 얼마든지 이렇게 탈 수 있습니다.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 맞습니다. 약간 손잡이가 높게 있어서 여성분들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또 닫기는 굉장히 수월해요. 자, 뒷좌석 legroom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을 한번 볼게요. 좋은데요? 어, 소형 에스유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뒷좌석 편합니다. 근데 이 armrest가 없어서 그건 좀 불편하네. armrest만 있으면 딱이겠는데요, 이거? 수납함이 밴드로 되어 있어요. 밴드로 되어 있어갖고 요건 조금 수납 공간이 아쉬운데, 근데 보시면 뒷좌석 송풍구도 없고 뒷좌석이 타기에는 legroom과 헤드룸은 좋은데 뒷좌석 옵션은 히팅 시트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 다른 거는 문제 없습니다. 여기 뒷좌석에는 무슨 쿠션 같은 걸 하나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실내 정말 잘 뽑았는데 이거. 자, 시승 갑시다. 더워 더워, 빨리 빨리. 우! 젊은 취향, 뭐 이십 대 취향에는 잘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투박하면서 고급스러우면서 뭐 다양한 멋을 가지고 있네요. Traction control 모드가 있습니다. Eco, power, winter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차세 제어 장치, 핸들 heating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더도 있네 이거. 계기반 클러스터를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trip이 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아날로그로 큼지막하게 시인성 좋은 속도계와 알피엠 게이지가 보입니다. 핸들을 보시면은 핸들 왼편에는 오디오 볼륨 버튼과 오른쪽에는 cruise control 버튼이 있고요. 요즘 트렌드를 따라 했는지 D컷 핸들이 <laughs> 장착이 되어 있어요. D컷 핸들. 근데 핸들은 확실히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굉장히 좀 뭐랄까 언밸런스하다 그래야 되나? 에스유브이인데 에스유브이 같지 않은
이게 무슨 소리야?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위에 또 사제 내비게이션을 장착을 해 놓았네요. 이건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차의 또 재미난 점이 핸들도 컨트롤이 돼요. 핸들을 스포츠 핸들, 그리고 comfort, 그리고 normal, 이렇게 세 가지 기능으로 핸들을 어, 무겁고 가볍게 이렇게 바꿔주는 재미난 기능이네. 풀 auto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에이, 오, 이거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있어? 처음 봤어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어요. 유에스비 포트랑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따로 있네. 이 heating과 통풍이 있는데 이게 버튼식이 아니고 다이얼식이에요. 요거는 또 에스유브이 같은 이런 컨셉이네. 난 이런 거 좋아해. 그 밑에 하단부에는 트레이가 있고 시거잭 소켓이 두 개가 있습니다. 기어 방식은 수동 방식도 있는데 둘 다 육 단이에요. 육 단 방식이고 아이신 미션이죠. 그리고 자, 조수석 쪽에 보시면은 어, 수납함. 나 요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런 수납함. 이렇게 컵홀더를 두 개 장착할 수 있고, 야, 요런 거는 또 컨셉에 맞췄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통풍 시트를 켜놨는데 엄청 시원해요. 옵션 깡패인 것 같아요. 너무 좋다. 하이패스가 룸미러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썬루프가 있는 모델은 아니고요. 선글라스 수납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 되게 마음에 드는 게 겨울철 헨따, 그리고 여름철 통풍 시트. 모자름이 없습니다. 아, 모자름이 아니, 없는 게 아니라 이 정도면 되게 굉장히 과한 거지. 자, 차주분에게 키를 받았으니까 이제 시운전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동 시트가 없는 옵션이라서 이렇게 펌핑 해야 돼요. 그래도 등받이가 이렇게 돌리는 방식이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야, 이게 펌핑 시트가 엄청 내려오고 엄청 올라가네요. 위에서 내려보는 포지션으로. 자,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 핸들 왜 이렇게 무겁지? 자, 핸들? 아, 핸들이 스포츠로 돼 있었네요. 핸들이 스포츠로 되니까 엄청 무거워져요. 컴포트로 가자. 일단 핸들을 컴포트로 맞춰놓고, 오! 오, 바로 가벼워져. 어? 야, 이럴 수가 있나? 노멀 한번 켜볼까, 그럼? 노멀. 노멀이랑 컴포트는 뭐 별반 차이 없는 것 같고. 자, 언덕길 주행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차체가 느껴지는 게 각이 딱딱 져 있는 게 비엠사의 엑스파이브 느낌도 나고, 아, 힘 좋다. 에어컨까지 켜놨는데 힘이 굉장히 좋네요. 내리막을 갈 건데 이번에는 핸들을 스포츠로 바꿨습니다. 자, 어우, 바로 묵직해져요. 야, 이거 되게 재밌다. 핸들을 이렇게 스티어링을 조작할 수 있다라는 거, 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Traction control을 또 파워, 윈터. 아, 이것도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에코 모드는 계기판에 불이 안 들어와요. 윈터 모드랑 파워 모드는 계기판 클러스터에 들어오는데 에코 모드는 노멀 모드라서 그런지 따로 불이 들어오진 않아요. 야, 운전하기 되게 편하네. 각이 딱딱 져 있어가지고 시인성이 되게 좋아요. 제가 지금 아마 십오 년식 차량은 처음으로 리뷰하는 것 같은데 좋네요. 신차. 도심에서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덜컹. 오, 하체도 굉장히 탄탄해요. 잘 잡아줘요. 하체에서 끝나서 몸까지 밀고 들어오는 게 굉장히 적습니다. 피로도가 굉장히 적어요. 오, 티볼리 안녕. 굉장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심심찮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이 팔렸어요. 제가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많이 팔린 거는 그만큼 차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야, 힘이, 아, 좋은데? 얕잡아 봤다가 큰일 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언덕에서 올라가는 힘도 너무 좋아요. 에어컨 켜고 달리고 있는데 적당한 소음, 적당한 하체, 이런 거 보면 또 에스유브이 같고. 아, 요 내장 마감 되게 안타깝다. 이거, 야, 이 버튼이 너무 <laughs> 프라모델 같아. 자, 이걸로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핸들을 컴포트 모드로 바꾸고. 오, 부드러워. 야, 이렇게 버튼 하나로 이렇게 핸들이 바뀌고, 야, 이런 기능 참 오랜만에 느껴본다. 와, 이 가격대에 이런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고, 헨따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으면은. 자, 가장 중요한 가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쌍용, 티볼리, 그리고 티볼리 십오 년부터 십칠 년도까지 나왔어요. 가솔린 디젤 할 것 없이 한꺼번에 같이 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순부터 보면은 제가 딱 봤을 때 허위 매물 같은 건 제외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십구만 구천 띈 모델이 칠백사십구만 원 나왔네요. 사륜은 아니고요. 사륜은 확실히 가격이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높은 가격순 보면은 확실히 사륜이 비싸네요. 십칠 년식, 어, 티볼리 후발 나온 모델이 십칠 년 사월식 만 팔천 띈 게 천팔백삼십, 가격 차이가 한 천만 원 정도. 사륜구동 십칠 년 천만 원 후반 나오고요. 그리고 십육 년, 십오 년 요런 사륜구동이 아닌 모델이 한 팔백만 원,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같이 티볼리 모델을 보셨는데요. 티볼리는 뭐 순수하게 우리나라 차라고 볼 수는 없죠. 이제는 뭐 인도의 마힌드라사의 자동차라고 볼 수 있지만, 마힌드라사에서 이 쌍용을 인수한 다음에 가장 처음으로 뽑아낸 신차, 그만큼 심혈을 많이 기울였겠죠. 티볼리는 이탈리아 로마의 휴양지 이름을 따왔어요. 뭐 즐겁게 재미나게 놀러 다니라는 이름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실용성, 놀러 다니는데 실용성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티볼리의 인기 비결은 뭐 튼튼함, 뭐 안전도 평가에서 백 점 만점 중에 구십일 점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안전성이 좋습니다. 뭐 고장력 장판이 칠십사 퍼센트, 에어백이 무릎 에어백 포함해서 일곱 개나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만큼 안전에 굉장히 충실한 차입니다. My First SUV 컨셉에 걸맞게 사회 초년생이라든가 아니면은 처음으로 차를 에스유브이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차 선택을 해야죠. 첫 차로 이 정도면은 굉장히 훌륭한 거 아닙니까? 가격대도 굉장히 좋고요. 가격대가 지금 신차가가 천구백, 그리고 중고가가 이제 천만 원 미만에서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너무너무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